나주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금 나스닥 그리고 국내 오늘은 코스피가 좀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삼성전자가 오르면서 나쁜 분위기는 아니었죠. 근데 우선은 나스닥이 좋습니다. <laughs> 우려했던 것보단 제가 말씀드릴 때 우리 구독자님들이 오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저는 이런 조정, 제가 29.5달러 넘으면 여기 보시다시피 29.5를 넘으면 매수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이전 방송에도 그렇게 말씀드렸고, 요 박스권을 넘었을 때 이제 이렇게 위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해서 이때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떨어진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조정을 분명히 이렇게 받는다는 거죠. 어제 같은 경우도 자, 요 10분봉으로 보면요. 10분봉으로 보면 자, 여기 박스를 넘어왔죠. 넘어왔는데 결국 밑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를 내려왔었거든요. 그리고 한 28까지? 이 정도면 상당히 이제 뭐 큰 폭의 조정은 아니더라도 조정이 발생하는 거죠. 자, 이런 게 있으니까 요럴 때를 잘 저가 매수하셔서 그래도 여기 넘었을 때가 확실한 저항선 돌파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라는 거죠. 근데 다행히 이렇게 넘었죠. 그러면 넘었다고 해서 볼린저 밴드 한번 설명드렸듯이 지금은 상방에서만 움직이고 있죠. 예를 들어 여기 지금 중심선부터 해서 여기 상방에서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상승세가 맞아요. 근데 하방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하락할 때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있단 말이죠. 이렇게 볼린저 밴드 아래쪽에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상승이 맞으니 조금 더 지켜보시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올라가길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요 밑으로 내려올 때, 지금 여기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바로 올라갔잖아요. 이래서 문제가 없는 거지, 이게 이제 밑으로 다시 꺾이기 시작하면 일부 조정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어쨌든 말씀드렸던 이 저항선 뚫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좋은 흐름이니까 지금은 조정을 보이더라도 지지가 가능하겠죠. 지지가 가능한 구간이어서 좀 매수를 좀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도 좀 매수를 지금 하고 있고, 일봉에서 보면 드디어 이제 박스권에서 올라왔죠. 그리고 60일 이평까지 뚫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조정 받더라도 여기서 이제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지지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요럴 때 이제 매수해 보시면 이 구간에서 사는 것보다 이 구간은 싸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이 훨씬 안전하다. 그리고 박스피 올라왔으니까 어디까지요? 여기 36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요 안에서 계획 잘 세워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지금 SV 시그널 저희가 MTS로 제가 보여드렸던 일봉에서 볼게요. 일봉에서 보면 이게 조금 작아서 눈에도 잘 보이는 경향은 있습니다. 여기 볼린저 밴드가 어떻게 돼요? 여기 좀 넓죠? 그리고 여긴 되게 굉장히 좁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좁은 다음에 오르거나 내리거나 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어떤 분위기를 탄 겁니까? 좋은 분위기를 탔죠. 그래서 요거는 여기 121 이평선까지 이렇게 쭉 하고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수익 잘 내셔서 현금화 잘 하시고 준비하시면 괜찮으실 듯 합니다. 근데 뭐 조정받는 거 이런 것까지 조정은 없어. 여기 3년봉 이게 적삼병이죠. 하나 둘 셋 이럴 때 조정 한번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까지는 여러분들이 이 저가 매수 기회로 쓰시는 거지, 이제는 뭐 하락을 뭐 당장 다음 주에 갑자기 폭락한다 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렇게 불안해 하시면서 매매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제 계좌가 이제 7월 20일 9,700에서 이번 수익이 나서 늘은 건 아니고요. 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채권 만기된 게 한 8,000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만기가 와서 그냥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수금화 해갖고 집어 넣어 놨고요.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천천히 사는 이유 중에 하나도, 자, 주식이 싸지만 저는 채권과 그 다음에 뭐 예수금 그리고 다른 포트폴리오들을 다 형성을 하잖아요. 다 제 포트에 있고요. 주식이 절대적으로 많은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비중으로 보면 뭐 이렇게만 봐도요. 이렇게만 봐도 주식은 제가 한 1억 2천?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1억 2천 갖고 있고요. 예수금도 한 1억 5천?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현금으로. 자, 그리고 채권도 좀 갖고 있고 해서 이렇게 되면 더 하락했을 때 기회가 옵니다. 지금 제가 예수금을 이렇게 조금 늘려놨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TQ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윙 계좌, 1차 스윙 계좌 253개, 어제 29개를 샀습니다. 예, 더 싼 구간에 사고 싶어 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저는. 예, 올라갈 땐 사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예, 저항선 뚫었으면 이제 고고 하는 거예요. 가야 돼요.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그리고 여기서 이제 XYLD도 수익이 좀 나서 전부 다 매도를 하고, 예, 배당은 지금 중요한 건 아닙니다. 다시 사면 되니까요. 하락 구간에 배당주도 다시 사면 되니까 이제 TQ 쪽으로 요 포트폴리오도 어느 정도 뭐 JEPI나 이런 것들도 좀 매도를 해서 TQ로 다시 몰입을 할 겁니다. 예, 한쪽으로 집중을 좀 할 생각이에요. 그래 놓고 반등했을 때 다시 일부 현금화해서 나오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예수금 같은 것들은 이렇게만 넣어놓으시면 좀 아깝잖아요. 제가 이 키움증권, K증권 이거 쓰고 있는데 조금 아쉬운 게 항상 그거였어요. CMA가 없습니다. 이 온라인 증권사다 보니까. 그래서 예수금도 다른 데 있는 것들도 여기다가 저는 그냥 현금 담아 놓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CMA 아니면은 다른 거 채권으로 묶어두거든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습니까? 문의 주시는 시청자님들이 가끔 계신데, 이 키움증권 쓰시는 분들은 이 RP를 매수하십시오. RP란 건 환매조건부 채권이에요. 그래서 CMA가 여기다 많이 투자하죠. RP에 투자하던가 아니면 MFW 둘 중 하나로 하는데 RP가 조금 더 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 채권을 다시 매수하는 조건으로 판매하는 단기 확정금리 상품이고요. 뭐 저위험, 초저위험형이죠. 그래서 당연히 수익성이 CMA 정도 됩니다. 그리고 안정성도 있고, 그리고 장점은 이런 거죠. 유동성이 중도 환매 바로 하셔갖고 그럼 중도 환매 이자만 나와요. 여기서 RP 60일짜리를 매수를 하시면 여기 2.25% 주기로 돼 있는 건데 만약에 중간에 해지하시면 1%만 나옵니다. 그래도 바로 예수금으로 되니까 바로 거래를 하실 수 있죠. 근데 거래 시간이 있습니다. 요거 하나는 조금 알아두셔야 돼요. 평일 08시에서 16시까지 거래 시간이 있으니까 요때 매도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고, 또는 이걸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시는 게 편하죠. 저처럼. 근데 이 한도가 좀 정해져 있습니다. 뭐 2억 3억 이렇게 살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이 조건에 맞는 한도가 계속 나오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눠서 사고 있어요. 7일짜리, 15일짜리, 60일짜리를 계속 사면서 필요하면 매도해서 다시 예수금으로 만들어서 매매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MA가 없는 이 상황에 그래도 RP가 조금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요 RP를 매매하시려면 요 MTS 상에서 금융상품 가세요. 그런 다음에 RP 거기다가 신청, RP 매매 신청을 하시면 요 시간 안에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활용하시면 뭐 이자 2% 1% 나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채워놨던 이유는 그거죠. 작년 연말에 많이 올랐죠. 그래서 매도를 했습니다. 40%만 주식 남겨놓고 60% 매도해서 이 돈을 어떻게 해야 되지? 당연히 안전한데 하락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넘겨놨으니까 이걸 주식으로 제가 다 샀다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손실이 많이 났겠죠. 그래서 적당하게 떼어 놓으실 수 있는 것도 여러분의 기술입니다. 이렇게 활용하시고요.
오늘도 제가 국내 종목 요 매매하는 교육이 좀 있어서 또 한번 해봤어요. 오늘 배우시겠다는 분들이 계셔서 뭐 오늘 매매를 했는데 대봉 LS라는 종목, 그 다음에 대성창투 지금 상한가 갔었죠, 이틀 전에. 그러다가 오늘은 한 3% 정도 여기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다시 매수해서, 중요한 건 여러분 이렇게 보유해서 제가 이렇게 매도하는 게 아니고요. 떨어졌을 때, 조정받을 때 다시 사는 거예요. 사실 좀 불편하고 힘들죠. 일반적으로 이런 매매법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걸 말씀드리냐면, 자, 이 정원엔시스라는 종목을 오늘 제가 끝까지 해서 이게 굉장히 많이 하락했다가 올라온 종목이라 수익을 좀 냈거든요. 다음 페이지에서 보시면 주식이 비슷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정원엔시스의 차트 모양입니다. 그러면 자, 2021년 7월부터 쭉 내려왔죠. 쭉 내려왔다가 반등 한번 해서 여기서 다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그맣게 파동 그리고 이렇게 했다가 다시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이게 나스닥 종합이거든요, 여러분들. TQ도 이거랑 거의 비슷하게 보이겠죠? 그러면 모양새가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한번 반등했겠죠. 그 다음에 두 번 올라갔다가 여기서 뭐 이런 정도의 지지를 반등을 한 번 더 하죠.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차이는 개별 종목이기 때문에 떨어질 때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올라갈 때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는, 한마디로 뭐 누가 돈을 조금 더 밀으면, 그쵸? 스마트머니가 들어오면 엄청 크게 움직이는데 나스닥 종합은 그런 게 안 되잖아요. 그런 차이를 빼고는 비슷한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매수할 때 여기서 항상 하냐, 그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하면 제일 좋은데 여기서 하면 많이 물려 있어야 됩니다, 기간상. 그래서 올라갈 때 여기서 산 거죠. 사서 꼭지에 팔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다시 눌림목 매수, 그리고 오늘 올라갈 때 또 매도하고. 저는 지금 TQ도 이런 형태로 하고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적립식으로 가시는 게 전 가장 좋다고 말씀드려요. 매주 원하는 금액만큼을 사시면 진짜 속 편합니다. 우리가 이걸 오를지 내릴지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꾸준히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이걸로 주식의 재미를 좀 느끼시기 위해서는 이런 거죠. 여기 SV 시그널에 여기 매수 시그널 나왔죠. 그럼 이때 사서, 말씀드렸다시피 자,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 매도. 근데 아직 매도 시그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더 가시고요. 이거를 얼마까지 매도를 잡아야 되냐? 당연히 여기죠.
네, 이 정도에선 한번 매도를 해줘야 돼요. 네, TQ에서는 그게 한 36달러 이 정도 선이죠. 그러니까 1차 매도 시기가 또 오고 있어요. 나스닥도. 그러니까 이렇게 오른다고 계속 오른다, 이렇게 계속 오르기를 바랍니다. 정말. 근데 알 수 없는 거니까 여기서 또 부딪혔다가 내려왔다 이럴 수 있는 거니까 약간은 이런 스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아래에서 사서 위에서 팔고, 아래에서 사서 위에서 팔고 하면 여러분 수익 꽤 괜찮게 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기 올라왔을 때 좀 매도를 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떨어졌을 때 다시 사서, 이게 여러분 계좌를 훨씬 안전하게 하는 방법이니까 지금 좋은 흐름에 살까 말까 고민 이런 것도 하지 마십시오. 제가 볼 땐 지금은 사야 되는 때입니다. 예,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사시고, 다음에 어떤 걸 지금은 고민해야 되냐, 언제 팔까, 예, 언제 수익을 만들어서 팔까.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아까 잠깐 보면 마이너스 14잖아요. 이게 마이너스 6%거든요. 근데 안 사면 오르긴 오르겠죠. 그럼 한 마이너스 10% 되겠죠. 늦어지잖아요. 그래서 지금 매수를 하는 겁니다. 예, 더 하락할 거 생각하고, 어차피 제가 시드도 좀 충분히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서 더 많이 사면 더 많이 내릴 수 있고 빨리 양전환하는, 플러스하는 기간으로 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여러분들 노하우일 수도 있고, 예, 하나의 그냥, 예, 운영 방식이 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기간엔 요 상승폭을 잘 이용해서 수익을 꼭 만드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상승 되면 좋겠고요. 여러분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